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. 오늘 여기는 서울 금천구 3룸 최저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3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최저가 현장이고요. 은행나무 사거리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요. 엘리베이터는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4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전열 교환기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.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. 여기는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 3m 70이 나오고 있습니다. 12자 장롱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안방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에 환기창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. 2m 60이 나오고 있습니다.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. 세 번째 방 사이즈 2m 70이 나오고 있습니다. 침대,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. 메인 화장실이 정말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여유 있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와 양변기도 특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넓은 메인 화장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3억대의 저렴한 신축빌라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주차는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할 수가 있고요. 엘리베이터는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